안녕하세요. 열왕기하 1장 시작합니다. 열왕기상 마지막에 북이스라엘 아합왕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활에 맞아 죽었잖아요. 열왕기하 1장 1절에는 아합왕이 죽고 나자 그동안 조공을 바쳤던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이 모압과 북이스라엘의 전쟁 이야기는 열왕기하 3장에 나오고요. 그 전에 1장 2절부터는 아합을 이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아하시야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을 했고 골절상에 의한 염증이 낫지를 않았는지 병이 계속되다가 죽게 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자기 신하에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가서 이 병이 낫겠는지 물어보라고 보냈다는데요. 에그론은 블레셋에 있는 성읍 중에 하나였고요. 바알은 주, 세붑은 파리라는 뜻이고 파리 모양을 하고 있으면서 예언을 하고 병을 보내기도 하고 파리를 통해 오는 질병을 막아주기도 하는 그런 신이랍니다. 하나님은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에게도 기회를 주시느라고 아합이 죽을 때 그냥 아합에게 속한 자까지 한 번에 다 죽게 하지 않으시고 오직 아합만 죽게 한 다음 시간을 주시고 기회를 주셨는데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것도 파리 신에게 물으러 사람을 보냈다는 것을 보고 속이 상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야, 아합이 보낸 사자를 네가 만나서 나의 말을 전하거라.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아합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셨다고 전하거라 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의 신하를 만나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도 에그론에 가지 않고 왕에게 돌아가서 그대로 엘리야에게 들은 말씀을 전했는데요. 아하시야는 신하에게 너에게 그런 예언을 한 자가 어떤 사람이더냐? 하고 물었고 신하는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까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 선지자다 하면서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불러서 엘리야를 잡아오라고 보냈습니다. 엘리야가 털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은요, 당시에 선지자들은 낙타털로 짠 옷을 입고 다니면서 나는 하나님의 일꾼된 선지자다라는 것을 나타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이랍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세례 요한이 낙타 털옷을 입었는데요. 낙타 털은 뻣뻣해서 살을 찌르게 되니까요. 수행자들이 이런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띠는 당시 옷이 원피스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허리를 묶었는데요. 일반 사람들은 무명띠를 메고 다녔고 제사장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든 세마포 띠를 메었습니다. 그런데 가죽띠는 거칠고 불편해서 고행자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메고 다녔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옷차림은 누가 봐도 선지자였던 겁니다. 50부장과 군사 50명은 엘리야를 찾아 나섰는데요. 그때 엘리야는 산 꼭대기에 앉아 있었답니다. 그래서 50부장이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께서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고 밑에서 외쳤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 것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50부장과 군사 50명을 살랐습니다. 엘리야는 왕이 자기를 잡아오게 해서 죽일 거라고 생각하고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 보고를 받은 아하시야 왕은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이번에도 불이 내려오게 해서 그들을 사르게 하였습니다. 아하시야 왕도 포기하지 않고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냈습니다. 이번에 간 셋째 50부장은 밑에서 소리 지르지 않고 꼭대기로 혼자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하게 여겨주십시오. 이전에도 2명의 50부장과 군사 100명이 불에 타 죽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명령대로 할 수밖에 없는 군인들입니다. 제발 저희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죽이지 마시고 왕께 함께 가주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엘리야야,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괜찮으니 함께 내려가거라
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 50부장과 함께 아하시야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엘리야는
왕이시여, 여호와께서 나에게 왕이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한다.
이스라엘에 물어볼 하나님이 안 계심이더냐. 그러므로 아하시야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반드시 죽을 거라고 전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확실하게 말해주고 엘리야는 그냥 아무 일 없이 돌아왔답니다.
그리고 아하시야는 왕이 된 지 2년 만에 그렇게 병으로 죽었습니다. 아하시야의 아들이 있으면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았겠지만 아하시야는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아하시야의 동생 여호람이 왕이 되었답니다. 북이스라엘 아하시야의 동생 여호람이 새 왕이 되었을 때 어느 날 엘리야가 승천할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이때 엘리야는 엘리사와 함께 길갈에 있었다는데요. 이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와서 할례받았던 여리고 성 옆에 있는 그 길갈이 아니고요. 사마리아 밑에 있는 길갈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엘리사야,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부르시니까 너는 여기 있거라 라고 했지만 엘리사는 안 된다고 끝까지 따라갈 거라고 해서 두 사람은 함께 베델로 갔습니다. 베델에는 선지자들이 있었는데요. 거기 있는 선지자들도 하나님께 무슨 예언의 말씀을 받았는지 엘리사에게 와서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고 말합니다. 엘리사는 그래, 나도 안다. 하지만 너희는 조용히 있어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엘리사야, 이젠 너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하나님께서 나를 여리고로 오라고 하신다 하니까 엘리사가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또 함께 여리고로 갔습니다. 여리고에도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있었다는데요. 여기 제자들도 베델 선지자들과 똑같이 엘리사에게 와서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였고 엘리사는 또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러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였고 엘리사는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그래서 엘리야와 엘리사는 함께 요단 강가로 갔고요. 여리고에 있던 선지자의 제자들 50명은 멀리 서서 이들을 바라봅니다. 요단 강가에 선 엘리야는 자기 겉옷을 말아 손에 쥐고 물을 내리칩니다. 그러자 요단 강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마른 땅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마른 땅 위로 걸어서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엘리사야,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하니까 엘리사가
선생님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말은요, 선생님이 행하신 기적보다 2배를 더 내가 많이 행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장자는 유산 상속을 두 몫을 받으니까요. 엘리사가 평생을 두고 하던 사역, 즉 이스라엘을 여호와께 돌아오도록 하는 그 사역을 자기가 이어서 계속하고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이 백성에게 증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역을 평생 하느라고 엘리야도 얼마나 생명의 위협도 받고 낙심도 하고 힘이 들었으니까요. 엘리야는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구나. 그러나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네가 보게 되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길은 이렇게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예언해주고 돈 받고 어디다 투자해라 하고 하고 축복해주고 감사헌금 받고 고위층과 친분 쌓고 근엄하게 자기 배를 불리는 그런 사역이 아닙니다. 엘리사는 이미 부잣집 청년이었지만 다 버리고 이 부름에 순종하였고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백성에게 증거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으로 돌이키는 일에 자신이 엘리야의 뒤를 이어 쓰임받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갑자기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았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에 들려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렇게 의지하고 따르던 선생님이 올라가는 것을 본 엘리사는 마치 아버지의 임종을 보는 아들처럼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하며 하늘을 향해 소리를 쳤습니다. 엘리야는 하늘 어디론가 사라져서 이제 보이질 않습니다. 엘리사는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찢으면서 엘리야와 이별하는 슬픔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강 앞에 서서 다시 강을 건너기 위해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엘리야의 겉옷으로 물을 내리치면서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시나이까?
하고 외칩니다. 그러자 요단 강물이 갈라지고 마른 땅이 다시 나왔고요. 엘리사는 강을 건너 여리고로 돌아와 멀찍이 서서 구경하던 선지자의 제자들에게 갔습니다. 제자들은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면서 엘리사에게 가서 땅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사님, 우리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는데요. 혹시 여호와의 성령이 엘리야 선생님을 데리고 가시다가 영혼만 데리고 가시고 육신은 어느 산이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지도 모르니까요. 저희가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셨는데 골짜기에 던지시는 게 말이 되냐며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 없는 제자들은 굳이 가겠다고 민망할 정도로 졸라댔고 엘리사는 할 수 없이 가서 찾아보라고 허락했습니다. 50명의 제자들은 사흘 동안 근처 산과 골짜기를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찾지 못하고 그냥 내려왔습니다. 엘리사는 그것 봐라, 내가 가지 말라고 했지 않느냐 하고 말했답니다. 그 후 여리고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선지자님, 우리 여리고 성읍이 위치는 좋지만 물이 나쁘기 때문에 심어놓은 농산물의 열매가 익기도 전에 그냥 땅에 떨어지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라고 합니다. 엘리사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자이시다 라는 뜻이고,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계자니까 하나님께서 여쭈어봐서 뭔가 해결 방법을 주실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으로 엘리사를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엘리사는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십시오 라고 하였고, 사람들은 얼른 가서 깨끗한 새 그릇에 정결한 소금을 담아왔습니다. 엘리사는 샘이 퐁퐁 솟아오르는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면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제부터 다시는 이 물 때문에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여리고 샘의 물은 맑은 물, 좋은 물로 변화되었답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사의 이름처럼 백성들의 삶의 어려움에도 구원의 손길로 역사해 주신 겁니다. 이제 엘리사는 여리고를 떠나 베델로 올라가는데요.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서 엘리사에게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고 조롱을 하는 겁니다.
이 젊은 아이들은 히브리 성경에 나아르라고 써 있는데요. 10세 미만의 어린 아이들이 아니고요. 12세가 넘는 청소년들을 말하는 단어랍니다. 원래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 즉 나실인들은 머리카락을 자르지를 않는데요. 엘리사는 머리숱이 별로 없어서 아이들 눈에는 은혜가 없는 사람으로 여겨졌었나 봅니다. 아무리 애들이지만 엘리사의 겉모습만 보고
선지자인데 대머리네. 대머리여, 어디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 보시지 할 수 있을라나?
하면서 조롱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전혀 없으니까 사역자에게 이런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뒤로 돌이켜 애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하였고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어 죽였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42명보다 더 많이 몰려와 무리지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애들이 몰라서 그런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앞으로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는 사역을 하려면 이렇게 우습게 보여서는 안 되기 때문에 엘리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역자가 확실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지엄한 모습을 보이신 것 같습니다. 엘리사는 베델에서 갈멜산으로 간 다음 거기서 다시 사마리아로 돌아왔답니다. 북이스라엘의 현재 왕인 여호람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지만 자기 부모처럼은 아니고요. 자기 아버지 아합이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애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어머니 이세벨이 아직 살아있고 아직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활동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여호람의 아버지 아합 왕이 다스릴 때는 국력이 강성했기 때문에 모압의 왕 메사가 새끼 양의 털 10만 마리 분량과 숫양의 털 10만 마리 분량을 조공으로 바쳤었는데 아합 왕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왕이 배반하고 조공을 바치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당시에 남유다는 여호사밧 왕과 그의 아들 여호람이 공동 정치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여호람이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서 이만저만해서 모압을 치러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시겠냐고 물었고 남유다 왕은 같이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압으로 가려면 남유다 쪽으로 내려가서 가야 하기 때문에 어느 길로 가면 좋겠냐고 물으니까 에돔 광야길로 암몬 땅을 건드리지 말고 돌아서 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남유다의 섭정왕이 다스리던 에돔, 이렇게 세 나라가 연합군을 형성하고 출전을 했는데요. 행군한 지 7일 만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떨어졌답니다. 전쟁하는 시기는 건기이고 그래도 어디에 가는 길에 샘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이 슬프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까 그래도 연륜이 있는 여호사밧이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이스라엘 왕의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엘리야의 제자였던 엘리사가 있다고 대답을 하자 새 왕은 엘리사에게 갔습니다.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을 보고서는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의 부친 아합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인 이세벨의 선지자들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라고 하였고 이스라엘 왕은 그러지 말고 가르쳐달라고 합니다. 엘리사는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내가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 때문에 알려드립니다. 유다 왕이 아니라면 당신을 보지도 않았을 겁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십시오 라고 하였고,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타니까 엘리사는 격양된 기분을 가라앉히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임재해 주셔서 알려주시는데요. 엘리사는 여호와께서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압과의 전쟁에서도 승리를 주실 것이니 당신들이 모압 땅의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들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어버리고 샘들을 메우고 돌로 모든 모압의 좋은 밭들을 헐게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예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른 땅에 물이 고일 웅덩이들을 여기저기 많이 파라는 건데요. 천둥번개치고 비바람이 불어서 밤새도록 비가 내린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아도 웅덩이에 그냥 물이 가득 고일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리는 시간에 진짜로 물이 에돔 쪽에서 흘러와서 그 땅에 파놓은 골짜기에 가득해졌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에돔 쪽에 밤사이에 많은 비가 내리도록 하셨나 봅니다. 한편 모압 사람들은 왕들이 치러 올 거라는 소리를 듣고 전투태세를 갖추고 국경 지역에서 경계를 섰는데요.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는데 맞은편에 적군이 있는 쪽에 붉은 물이 가득하게 있는데 해가 비치니까 마치 피가 흥건히 흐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에돔 지역의 흙은 붉은색인데요. 여기에 물이 고이니까 더 빨갛게 보였고 아침 태양에 완전히 착시현상으로 하나님께서 핏빛으로 보이게 하신 겁니다. 모압 사람들은 틀림없이 왕들끼리 서로 싸우다가 죽이고 자기들끼리 전쟁이 났었나 보다 하면서 모압 사람들아, 이제 우리는 노략이나 하러 가자 하면서 이스라엘 군이 있는 쪽으로 방심하고 들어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다렸다가 모압 사람들을 치고 점점 성 안으로 진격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예언한 대로 성읍들을 치고 좋은 밭에 돌을 던져 수확을 못하게 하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어버리고 길 하렛은 홍해를 잇는 중요한 길목이니까 여기는 파괴하지 않고 놔두고 다른 곳들은 물매꾼들이 두루 다니며 쳤답니다. 이렇게 혼내주는 것입니다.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자기네가 밀리니까 칼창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에돔 왕 쪽으로 돌파해서 가고자 했지만 실패를 합니다. 그러자 자기 맏아들을 데려오게 해서 성 위에서 자기네 그모스 신에게 번제로 인신제사를 드렸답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은 이 모습을 보고 뭐 이런 야만족이 다 있나 하고 크게 격노하여 더 이상은 약탈하지 않고 그냥 거기서 자기 고국으로 돌아갔답니다. 여기가 3장까지 이야기입니다. 3장에서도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하여 여호와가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